새 옷 입는 법. 응? 새 옷을 입는 <laughs> 방법이 뭐 특별히 있나? 새로 핀 꽃에서 어머니를 만나네. 어, 만난다고? 이거는 아무래도 새로 핀 꽃에서 어머니를 연상한다. 또는 뭐 새로 핀 꽃과 어머니를 갖다가 같은 걸로 생각한다. 뭐 이런 뜻으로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런데 어머니 그러면 사랑, 따뜻함, 뭐 출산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 거잖아. 그렇다면 이 새로 핀 꽃은 바로 이러한 이미지를 갖고 있는 그러한 존재가 된단 말이야. 그렇다면 이 사람은 이 새로 핀 꽃을 갖다가 일종의 모성을 지닌 존재로 인식하고 있구만. 나에게는 어린아이가 많다네. 어? 나가 등장하네? 시적 화자인가? 그렇다면 어린아이가 많다 그랬으니까 나도 이 새로 핀 꽃하고 같은 특성을 갖고 있는 존재라고 볼 수가 있어. 아니야. 이때 이 나가 시적 화자가 아니라 꽃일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새로 핀 꽃은 바로 이런 어머니와 같은 존재잖아. 그렇다면 이때 요거는 새로 핀 꽃이 말한 것을 갖다가 인용한 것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 꽃들이 옷 입는 법을 새로 가르쳐주면 옷 입는 법이라 제목과 관련이 있구만 이거. 음, 새로 가르쳐준다고? 그렇다면 이때 이 꽃은 스승과도 같은 존재네. 마치 꽃을 갖다가 사람인 것처럼 표현한 거네. 아무래도 이 구절은 요 새로 피었다라고 하는 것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꽃들이 옷 입는 법을 가르쳐준다라고 하는 것은 새로 개화를 한 거야. 그런데 이게 가르침을 준다는 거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시적 화자는 여기에서 뭔가를 배우고 깨닫는다. 그런 것을 갖다가 말한 것 같단 말이지. 새 옷 입고 사운사운 시를 쓰겠네. 시를 쓴다고? 누가? 아, 이건 아무래도 시적 화자인 것 같아. 음. 여기 보니까 새 옷 입는 법을 새로 가르쳐줬다 그랬거든. 그렇다면 새 옷을 입고 라고 그랬으니까 영향을 받는 거야. 아무래도 이 꽃과 동화되는 것 같아. 나라고 하는 존재가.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시를 쓴다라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 개화된 것을 보고 배우고 깨달음을 느꼈다 그랬잖아. 그것이 바로 뭘로? 바로 이렇게 시를 쓰는 걸로 나타난 거라는 거지. 그런데 사운사운이야. 이거는 살랑 살랑의 사투리지. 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가볍게 흔들다, 가만가만 움직이다 이런 뜻인 거잖아. 이거는 음성 상징어야. 의태어지? 음, 이걸 이용해가지고 어, 가볍게 밝고 경쾌한 느낌을 불러일으키고 있네. 여기 네, 네, 네라고 종결어미가 반복되고 있네. 가군이네. 운율감을 갖다가 느끼게 해주지. 그런데 또 한편으로 이 네가 어떤 것을 깨닫다, 감탄함을 드러내는 그런 종결어미거든. 결국 이 사람은 꽃을 보고 뭔가 시를 쓸 수 있는 마음, 이거를 갖다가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시흥 또는 시심이라 그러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느끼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 이 도시가 악어들의 이빨로 가득해도, 이 도시라 아무래도 시적 화자가 처한 공간이 되겠지? 그런데 이빨이라? 이빨 그러면 잔인함, 폭력, 공포 등을 유발하는 시어잖아. 그렇게 본다면 이때 이 악어라고 하는 존재들은 악한 존재들인 것 같아. 그렇다면 이러한 존재들이 모여있는 이 도시라고 하는 곳은 험난하고 고통을 주는 그러한 공간이 될 수가 있겠네. 이만하면 살만하다네. 어? 이만하면 살만하다? 요거는 그 상황을 갖다가 긍정적으로 수용하거나 낙천적, 낙관적인 태도를 드러내는 그러한 말이지. 아, 그렇다면 이거는 그 만족감을 드러내는 거네. 음. 그리고 여기 네 그랬거든. 역시 또 마찬가지로 깨달음, 감탄의 의미를 나타내는 종결어미니까 역시 이 사람은 이러한 깨달음을 얻었다라는 거겠지. 우리는 모두 고향을 버리고 온 새. 아, 나에서 우리로 그 범위를 갖다가 확장하고 있구만. 그런데 새야? 음, 그런데 이거는 또 고향을 버리고 온 새? 우리가 고향 그러면 자기가 태어난 곳이라서 안식, 평화 이러한 것들을 갖다가 느끼게 해주는 그러한 공간인 거지. 그런데 그러한 곳을 버리고 왔으니까 뭔가 불안하고 불행한 그런 느낌의 새인 거야. 그렇다면 이 사람은 우리의 처지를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어. 그래도 혼자가 아니라네. 혼자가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단 말이야. 즉 더불어 살고 있다 라고 하는 얘긴데, 그렇다면 역시 또 마찬가지로 상황을 긍정적으로 수용하고 있구만. 아침이 또 찾아왔잖아. 새길이 내 앞에 누워있잖아. 아침이 새길이 찾아왔잖아. 내 앞에 누워있잖아. 됐구네. 그런데 이 아침이라든지 이 새길이라고 하는 것은 시작의 의미를 담고 있는 시어들인 거야. 아, 그렇다면 이 사람은 시작의 의미를 담고 있는 시어를 갖다가 활용하고 있구만. 그걸 통해서 희망찬 미래를 생성하고 있는 거야. 아, 이 사람은 이러한 희망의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이러한 긍정적인 인식, 낙천적이고 낙관적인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네. 고통과 쓸쓸함이 따라다니지만 부드러운 비가 어깨를 감싸주는 날도 있지. 여기서 이 어깨를 감싸준다 그러면 위로, 격려 하는 그러한 의미를 느끼게 돼. 그렇게 본다 그러면 이때 이 부드러운 비가 마치 사람인 것처럼 쓰였네. 음, 아, 그렇다면 이때 이 고통과 쓸쓸함하고 이 부드러운 비는 대립적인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 이 시의 표현에 있어서 도, 그래도, 지만 이라고 하는 연결어미하고 접속어가 인상 깊어. 그러니까 요거는 앞뒤가 대조되는 연결관계를 갖다가 보여주는 거잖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악어들의 이빨로 가득하다, 고향을 버리고 오다, 그리고 고통과 쓸쓸함. 이것들은 부정적인 삶의 상황을 느끼게 해줘. 그에 반해서 여기 살만하다 라든지 혼자가 아니다 라든지 아침이 또 찾아온다, 새길이 앞에 누워있다 라든지 부드러운 비가 어깨를 감싸준다 라고 하는 이런 말들은 삶에 대한 긍정적인 수용을 갖다가 하게끔 만드는 그러한 요소들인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부정적인 상황 속에서도 삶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시적 화자의 태도를 보여주는 거야.
새로 또 꽃은 피어. 봄 내지는 늦은 봄 정도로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꽃피는 상황은 이러한 시기에 일어나는 거지. 눈부시게 옷 입는 법을 가르쳐주고 옷 입는 법을 가르쳐준다라고 하는데 결국 이 꽃을 피는 것을 갖다가 옷 입는 법을 가르쳐준다라고 이 사람은 이해를 한 거야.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눈부시게 그랬거든. 이러한 거에 대해서 이 사람은 예찬하는 그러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어. 새들은 풀잎 같은 혀로 시 짓는 법을 들려주네. 아, 새가 등장하네. 그런데 이게 시 짓는 법을 갖다가 들려준다고? 이거는 아무래도 그 새가 지저귀는 소리를 표현한 것 같아. 그러니까 청각적 심상을 이용해가지고 시구를 표현한 거지. 그런데 꽃은 옷 입는 법을 가르쳐준다 그랬고 새는 시 짓는 법을 들려준다 그랬어. 이게 같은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새도 일종의 스승과도 같은 존재야. 인격을 부여한 거지. 그런데 이때 이 새의 혀는 풀잎 같은 혀라 그랬거든. 이 풀잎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물이야. 부드러움을 느끼게 해주는 거지. 그러니까 청색의 이미지를 활용하고 있는 거야. 이것은 이 새소리를 들으면서 시흥이라든지 시심 같은 것들이 느껴졌다라는 것을 표현한 것 같아. 나무들은 몸으로 춤을 보여주네. 어, 나무가 나오네. 춤을 보여준다고? 이거는 아무래도 나무가 흔들리는 모습을 갖다가 보여주는 거겠지. 음, 그런데 아무래도 요 뒤에는 그 춤을 보여주면서 어, 가르침을 주네. 요렇게 이해를 해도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 꽃이라든지 이 새처럼 이 나무도 일종의 스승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 거지. 아무래도 나는 사랑을 앓고 있는 것 같네. 어? 또 시적 화자 나가 등장하네. 앓고 있다고? 이거는 매우 크게 느낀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할 때 많이 쓰는 말이잖아. 이 사람은 사랑을 크게 느끼고 있는 것 같아. 그런데 이러한 사랑이 느끼게 된 것은 꽃을 본다든지 새의 지지김을 듣는다든지 나무의 흔들림을 보는 거거든. 그런데 요거는 아무래도 생동감이 넘치는 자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 이 사람은 이러한 것을 보면서 이러한 마음을 느꼈다라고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렇다면 요거는 자연에 대한 사랑을 느꼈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고, 자연을 통해서 사랑을 느꼈다. 사랑의 마음을 갖다가 갖게 되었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 악어들이 검은 입을 벌린 이 도시. 어? 이거는 이 시행을 변형해서 반복한 거야. 그러니까 시행을 변형해서 반복하고 있단 말이야. 그만큼 이 도시를 갖다가 강조하려고 하는 거지. 음? 그런 면에서 볼 때 이 검은 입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말한 이빨과 같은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는 시인 것 같아. 음. 이 색채어잖아. 이러한 색채어를 활용해가지고 공포, 어, 불안 이런 것들을 느끼게 하고 있어. 결국 이 사람은 자신이 처한 이러한 시적 공간을 매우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있음을 드러내고 있어. 음흠. 왜 자꾸 새 옷을 차려입고 싶은지, 왜 자꾸 사운사운 시를 짓고 싶은지, 왜 자꾸 왜 자꾸 새 옷을 사운사운 시를 차려입고 싶은지 짓고 싶은지 됐구네. 음흠. 아무래도 요 사이사이에는 나는 이라고 하는 말을 보충해가면서 읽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새 옷을 차려입고 싶고 내가 시를 짓고 싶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지. 이거는 개화를 보고 느낀 거잖아. 그러니까 동화되는 그러한 심적 상태를 나타낸 거고, 요거는 시흥, 시심을 느낀 거지. 그렇다면 요거는 자연에 동화되고 시심을 느끼는 시적 화자의 마음을 드러난 것 같아. 음, 아무래도 요 부분하고 요 부분에는 모르겠네 라고 하는 이런 말들을 생략한 것 같아. 그렇게 본다면 이거는 일종의 서술어를 생략한 그런 방법인데, 이거를 통해서 시적 여운을 느끼게 해주는 그러한 효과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또 보니까 사실 요거는 유사한 통사구조를 반복하고 있는 거거든. 그러므로 해가지고 운율감도 느끼게 해주지만 강조의 효과를 올리고 있는 거지. 음, 이제 이 시의 제목이 이해가 된다. 요것은 자연을 통해서 배운 것들이거든. 그러니까 이러한 그 자연을 통해서 얻은 깨달음을 가지고 이 사람은 시심을 느끼고 삶에 대한 긍정적인 수용의 마음을 갖다가 깨달은 거야. 음, 나아가서 이 사람은 감탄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러한 생동감 넘치는 자연에 대해서 이 사람은 눈부시게 생각하고 있었잖아. 음? 이 내라고 하는 그러한 종결어미를 반복해가지고 운율감을 갖다가 어, 드러내고 있고, 그 자연에 대한 긍정적 인식, 그에 따른 부정적 삶에 대한 낙관적인, 낙천적인 태도를 갖다가 보여주는 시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